거듭남의 특권. 요한복음 1장 12, 13절, 3장 1절부터 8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육과 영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참 회개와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한 자가 거듭난 사람입니다. 거듭난 사람은 전혀 다른 차원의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새롭게 태어난 자이므로 이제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찾아오는 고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살아갈 때 세상의 방식들과 충돌하게 됩니다. 주님으로 인해 환난과 박해가 찾아옵니다. 우리의 소속과 진영이 확실해졌으므로 영적 전쟁들이 더욱 심화되기 시작합니다. 사탄으로부터의 공격은 어떤 의미에서 특권입니다. 아버지의 자녀이자 상속자로서 겪는 고난이기 때문입니다. 영적 전쟁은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울은 우리가 이미 전투 가운데 있으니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깨어 기도하라고 권합니다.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특권과 능력과 영광이 있습니다. 주님의 발 아래 모든 권세가 복종하게 되어 있으므로 우리는 세상과 사탄의 권세에 대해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방인들처럼 근심과 염려에 사로잡히지 말고 주님 안에 거하며 무엇이든 구하며 얻는 특권을 누리십시오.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안에 머물 것입니다. 염려가 찾아올 때 기도와 간구로 아뢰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이 길을 보이시며 평강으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나는 거듭남의 특권을 누리고 있습니까? 아버지와 친밀하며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리고 있습니까? 영적 전쟁에서 승리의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까?